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편입 전문가 김지은입니다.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배
오늘은 분당 캠퍼스 추석 연휴 특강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교수진 안내입니다. 저희 분당 캠퍼스 대다수의 교수님께서 이번 추석 동안 특강 안내를 진행해 주십니다. 요일별 안내입니다. 9월 28일 목요일 논리 장한별 교수님의 특강명 놀면 뭐하니, 수학 이정훈 교수님의 선형대수 핵심정리 특강, 독해 양병준 교수님의 서강, 한양, 홍익, 중앙, 클러, 지문 분석이 있습니다. 30일 토요일입니다. 문법 교수님 두 분께서 특강을 진행해 주십니다. 박재현 교수님의 60문장으로 정리하는 핵심 영문법, 김현욱 교수님의 승전어를 알면 정답이 보인다. 10월 1일 일요일입니다. 독해 교수님 두 분께서 특강을 해주십니다. 배정현 교수님의 Back to the Basic, 민경현 교수님의 특수구문을 활용한 독해 유형 완벽 정리. 쉬는 날이 없습니다. 10월 3일 개천절입니다. 문법 윤영현 교수님의 추석맞이 꿀팁 특강, 논리 박원주 교수님의 논리 찐막 기본 공식 총정리, 마지막 피날레. 10월 9일 한글날입니다. 독해 김선정 교수님의 특강명 끝까지 포기하지 마 로서 특강 일정이 마무리가 됩니다. 신청자 5가지 혜택입니다. 첫 번째, 독해 김성정 교수님의 독해 강좌 무료 수강. 두 번째, 윤영현 교수님의 복습 동영상 무료 제공. 세 번째, 학생들한테 가장 인기가 많았던 퍼펙트 기출완성 시즌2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시골을 내려가야 학생들에게 밴드라이브 복습 동영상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신청자 중 3명을 추첨하여 한가위 명절 선물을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써 저희 분당 캠퍼스 특강 안내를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프로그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편입 전문가 김지은이었습니다.